개척자의 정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가련한 처지에 놓여 있으며 사실은 선량하고 온순한 듯 하면서 가장 간교하고 비겁하고 추악하며 거기다 잔인한 짓까지 감행하고 있는 것이 오늘에 있어 우리 겨레의 일반적인 생활 모습이라 생각된다. 그리하여 정의나 의협이나 인정을 말하는 사람은 아라비안 나이트나 고담에 나오는 인물로 보여지게끔 되었다. 벼슬 자리를 엿보고 서로 물고 뜯으며 일터를 구하기 위하여 서로 할퀴고 꼬집어 뜯는 수많은 가련한 군중이 있는가 하면 재산을 노려 눈이 벌컥 뒤집혀 물고 받고 차는 광태가 그 얼마나 무수히 일어나고 있는 형편인가. 유감이나마 이런 추잡한 일들이 수없이 매일같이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의 실정인 성싶다. 이런 사람들에게 정의, 의협, 인정을 말함은 쓸데없는 일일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역기를 일으키기까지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의 후각은 이 말에서 곰팡내가 풍기고 있는 것을 느낄 정도로 변질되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아마 그들의 행동을 다음과 같이 변명할 것이다. 필자는 그 변명에 1, 2, 2, 2 정도가 아니고 7, 2, 8, 2점은 서슴지 않고 인정하게끔 고마운 지식을 얻었다. 그러면 그들의 변명은 무엇이겠는가? 먹고 입고 살려면 혹은 한 걸음 나아가 기운을 펴고 살려면 별다른 도리가 있겠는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쐐기를 치고 들어가든가 만일 쐐기를 칠 틈이 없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있는 놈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지 않은가.
정의니 의협이니 인정이니 하는 따위는 한가한 사람들의 공상에서 만들어낸 것이거나 혹 그렇지 않다 손치더라도 그런 것은 요순 때에나 있음직한 것이지 오늘과 같이 생존 경쟁이 격심한 마당에 있어서는 우승 열패가 유일한 정칙인데 정의니 뭐니 하는 그 따위 캐캐 묵은 말이 어디 있느냐. 그렇다 그러기에 학생들의 시험 답안에 대한 평점이 후하다 말을 듣지 못하는 나로서도 위에서 이미 80점을 매겨놓지 않았는가. 도대체 장기판만한 지역에 우글거리고 있는 우리들 앞에 우리의 노력을 제공하는 대가로 의식주를 보장해 줄 만한 직장이 몇 개나 있는가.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구직자를 다 수용할 만한 일터가 있는가. 하늘에서 돈이나 쌀과 의복이 눈 내리듯 내려오게 할 수 있는 요술장이가 아닌 이상 정의니 무엇이니 하다가는 가족 동반하여 원한의 아귀단에 입단할 수밖에 별 도리가 없을지 모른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에 있는 듯하다. 우리의 사정이 그렇다고 해서 눈에는 돈독이 오르고 머리에는 명예욕이 불타고 육촌에는 흉계와 시기심이 꿈틀거려 서로 물고 뜯고 받고 차서 만인은 만인에 대한 싸움을 하고 있다면 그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국가 사회는 배겨날 것인가? 말하지 않아도 그 대답은 분명하다. 우리는 이러한 모두가 죽음을 당하는 자살적 행위를 멈추고 태도를 달리하여 개척자 정신을 가지자고 소리 높여 외치고 싶다. 우리나라 모든 방면의 기성시설에 대해서는 위에서 살며시 건드려 보았다. 질과 양에 있어 요컨대 그 꼴이다. 꿀통의 벌 모양 좁은 기성시설에만 매달려 저가 공도할 추악한 투쟁을 하지 말아야겠다. 새로운 희망을 미개척 방면에 붙이고 힘을 합쳐 용진을 하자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그러나 자금은 없고 방해는 많고 그 밖에 이런 곤란 저런 난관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어떻게 무슨 새로운 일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냐는 항의가 나올지 모른다. 이 항의는 사실상 수긍이 가는 말이다. 그러므로 문제는 두 갈래로 갈라진다. 첫째는 정치적 반향이고 둘째는 개개인의 각오다. 나는 정치에 관한 것은 건드리고 싶지 않으나 이로의 한 갈래와 사실의 관련이 정치에 부닥치는 데야 어떻게 하겠는가. 그러나 분필 가루나 마시고 있는 처지로서는 오로지 국민의 행복과 국가의 부강을 꾀하려는 정의의 정치가 속히 활발하게 행해지도록 위정당국에 간곡히 바랄 뿐 이 이상 중언부언은 하지 않으려 한다. 그러므로 둘째 길인 개개인의 각오에 대한 면을 좀 생각해 보기로 하겠다. 각오라 함은 개척자가 될 각오이다. 개척자가 되는 데는 우선 협기가 필요하다. 이 협기란 말은 보통 자기 외의 다른 사람이 강자에게 짓밟히거나 궁지에 빠졌을 때에 동정심에 불타는 강한 심정을 가리키는 말로 쓰여진 것 같다. 그러나 위축되고 곤궁한 자기의 가련한 모습을 보고 분연히 갱생을 꾀할 때의 심경도 단순한 자애 이상의 격정적인 협기이다. 니체의 이른바 권력의 의지적인 면이 있을 것이다. 일종의 협기가 마음의 근저에서 발동해야만 개척자가 될 수 있다. 다음에 필요한 것은 희망을 붙일 곳을 발견하여 이에 큰 희망, 즉 원대한 포부를 가져야 한다. 희망 없는 개척자란 있을 수 없다. 셋째로 필요한 것은 모험의 용기이다. 사람은 그 기본적인 구조에 있어 미래의 존재며 그 근본 성격에 있어 독단자이다. 그러므로 자기의 생활을 자기가 선택 결단할 수밖에 없는 자유의 개인이다. 미래에 대한 결단은 항상 위험적이다. 누구나 잘 살기 위하여 행동한다.
그러나 결과는 반대로 나타나는 일이 결코 적지는 않다. 그러므로 인간은 본래 모험적이다. 그러나 모험적인 결단에는 불안, 초조한 심정이 따른다. 사람들은 이 불안, 초조로부터 도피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이 행동하는 데는 자기도 행동하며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은 자기도 하지 않으려고 한다. 여기서 인간 개인은 그 자유, 개인의 본성을 상실하고 다른 사람과 같아지며 범속화한다. 이것이 이른바 평균인이며 개척자가 위축되어 세상에 타락된 모습이다. 이러한 평균인은 개척자가 아니다. 이 위축된 상태에서 본래적인 자기, 즉 위험을 무릅쓰고 결단하는 경지에 설 때에 비로소 개척자의 경지에 서게 된다. 그러므로 결단에 있어 모험을 두려워하여 망설이고 방황하다 다시 평균인으로 타락하지 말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심사숙고하여 결단을 내리는 데서 개척자의 면모가 드러난다. 그러나 개척자로서의 개척자는 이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 항상 난국에서 희망의 방향을 미개척 방면에 전환시키는 데에서 가능한 것이다. 정열과 권력을 감투 싸움이나 좁은 문에 들어가려고 서로 싸우는 데 소모하는 대신 다른 방향으로 돌리자는 것이다. 기존 개척 방면에서는 절망을 느낀다 할지라도 미개척 방면에는 많은 희망이 있음을 믿을 수 있다. 권총 강도나 대규모 사기 행위와 같은 불법, 무모한 모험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정의에 입각한 심사숙고를 통한 그러나 초인적 용기를 가지고 정당화할 수 있는 모험을 해야만 한다.
오늘의 미국은 살기 편한 나라, 부강한 나라이다. 하지만 미국민의 선조들은 개척자 정신으로 폭풍우, 병마, 민족적 차이와 기타 허다한 요소로부터 밀려오는 난관을 돌파하고 이룩해 놓은 것이 오늘의 미국에까지 발전해 온 것이 아닌가. 옹색하고 답답한 생각으로 하찮은 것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시야를 넓게 하여 자기를 포함한 대중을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진다면 그 옹색한 심경에서 벗어나 갱생을 결단하며 미개척의 신국면을 향해 용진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개척자 정신은 누구에게나 필요하다. 더구나 난국에 처한 국가사회에서는 무엇보다 없어서는 안 될 정신이라 생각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